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제가 노래 도전을 꾸준히 하고 있는데 오늘이 2018년 12월 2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특별히 제가 유튜브에 공개를 이제 하기로 하고 강의를 했는데 대한민국 제조업 발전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경제 강의를 오늘 하고서 이렇게 무대 세팅이 돼서 또 노래 도전을 하겠는데, 지금 부를 노래는 이선희 가수의 알고싶어요 832번째 노래인데, 이 노래도 들은 기억이 있어서 그런지 이런 발라드풍 노래 별로 많이 안 할 것 같은데 부르니까 바로 돼서 신기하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달 밝은 밤에 그대는 누구를 생각하세요? 잠이 들면 그대는 무슨 꿈 꾸시나요? 깊은 밤에 홀로 깨어 눈물 흘린 적 없나요? 때로는 일기장에 내 얘기도 쓰시나요? 나를 만나 행복했나요? 나의 사랑을 믿나요? 난 그대 생각하다 보면 모든 게 궁금해요. 하루 중에서 내 생각 얼만큼 많이 하나요? 내가 정말 그대의 마음에 드시나요?
밤새처럼 떠들어도 여전히 귀엽군가요? 바쁠 때 전화해도 내 목소리 반갑나요? 내가 많이 어여쁜가요? 진정 날 사랑하나요? 난 정말 알고싶어요. 얘기를 해주세요.
네, 이 노래는 그 이선희 가수께서 노래 참 잘하시죠. 굉장히 고음에 높은 키인데도 뭐 연습 안 했는데도 그렇게 저렇게 돼서 참 재밌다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